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요즘은 아무래도 대면하면서 활동하는 걸 조심해야 하는 만큼 비대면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플랫폼들이 많이 뜨고 있죠. 요즘에는 학원들 같은 경우에도 비대면으로 진행을 하는 곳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비대면 수업을 소규모 프리미엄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는 온라인 학원 플랫폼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동화세상 에듀코라는 플랫폼이에요. 이 회사는 저희 언니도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회사여서 옆에서 수업 진행하는 걸 가끔 구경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 학생들에게 체계적인 교육을 할 수 있게 도와줄 수가 있는 플랫폼이에요. 이 동화세상 에듀코는 무려 25년이 넘는 교육회사로 오랜 교육 노하우와 정보를 가지고 있어서 다양한 학습과 코칭 솔루션을 진행을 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그럼 저도 이 플랫폼 페이지 살펴보면서 한번 설명을 같이 해드리도록 할게요. 초등학생부터 시작해서 중고등학생 내신과 수능 관리가 필요한 학생들, 그리고 N수생부터 성인까지도 진행을 할 수가 있는 수업 커리큘럼들이 있어요. 학습 성향과 연령대, 수준에 맞는 과목별 맞춤 커리큘럼이 제공이 되고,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논술, 기타 과목까지 다양한 과목이 준비가 되어 있고, 요즘 학생들에게 꼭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과목인 코딩까지도 배울 수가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교육 형태는 1대1 온라인 화상 수업에 1대1 방문과 화상의 결합 수업인 온앤오프 수업, 그리고 1대1 방문 수업까지 과외처럼 진행을 하실 수도 있고, 1대 소그룹으로 진행을 할 수 있는 수업도 있어요. 엄격하게 선별이 된 과목별의 전문 코치가 수업을 진행을 하고 맞춤으로 지도를 하는데, 초, 중, 고학년별로 3명에서 8명까지만 이용할 수 있는 소그룹 실시간 라이브 수업이 있어서 학생들에게 더더욱 집중할 수 있는 수업 환경을 제공을 해줄 수가 있어요. 최근에 이런 비대면 수업을 많이 하는데, 강의는 단지 듣는 것뿐만이 아니라 직접 소통하면서 할 수 있는 양방향 수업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특히 매 수업 후에는 코칭 회차 관리 리포트 작성과 담당 코치의 회원 전담 관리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업에 잘 따라오고 있는지 아닌지도 확인을 지속적으로 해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체계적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수업료가 비싸지 않을까 하고 걱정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페이지 내에 가격이 전부 투명하게 나와 있는 데다가 오프라인 학원에 대비해서도 가격도 확 낮춘 수업료로 부담 없이 진행을 해줄 수가 있고, 과목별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자신이 모자른 과목만 신청을 해서 중점적으로 다룰 수 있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각각의 안내를 통해서 과목에 대한 소개와 함께 수업 일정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보통의 오프라인 학원들은 학생들이 선생님을 고를 수 없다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비어있는 시간에 원하는 전문 코치의 수업을 골라서 수강을 할 수가 있다는 것도 학생들에게 엄청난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입시 및 학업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 데다가 강의는 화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기주도 학습까지 도와줄 수 있는 교육 방식이라서 혼자서 하는 공부에 싫증이 난 학생들에게는 더더욱이나 좋을 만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는 학원 플랫폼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렇게 동화세상 에듀코 플랫폼에 대한 설명과 함께 페이지도 한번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 동화세상 에듀코 플랫폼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요 플랫폼 구경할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